자, 서울옥션이 지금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어제는 한번 접어졌죠. 이제 얼마나 좋은 매입 기회를 줬습니까? 그죠? 그저께 영상을 통해서 뭐 이 종목은 지금 이제 그 이재명 정부의 어떤 가상화폐에 대한 정책, STO 토큰 증권, 네, 위주로 해서 요 관련해서 뭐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다, 그런 말씀을 드렸고, 그 중에 하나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, 다만 이제 순서는 순서로만 놓고 보면은 2순위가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렇죠? 토큰 증권을 실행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완전 이제 시스템적인 측면, 시스템 업체라든가 뭐 보안이라든가 솔루션, 네, 업체들 여러 놈들이 이제 먼저 올라가는 거고, 그죠? 서울옥션 같은 경우는 자회사를 통해서 실제로 이제 STO 사업을 하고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미술품 경매해 가지고 고가의 어떤 그 자산을 이제 일반인들이 투자하기 좀 어렵잖아요. 그런 이제 자기 그 쪽에서 일단은 개인 투자자들도 투자할 수 있는, 뭐 간단하게 말하면 뭐 그런 상품이죠. 그죠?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제 미술품이라든가 뭐 이런 걸 갖다가 이제 STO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다. 그거를 지원하고 활성화시켰을 경우에는 초기에는 어떤 시스템 정비라든가 이런 게 필요하지만, 그죠? 이후에는 실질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이 종목이 수혜가 되는 거죠. 이거 뭐 연일 관련해 가지고 뭐 이번 주는 뭐 코인과 관련된 가상자산과 관련된 종목들이 완전 뭐 대장을 먹고 있습니다. 예. 그죠? 뭐 지난주에는 AI라든가 그 이제 뭐 에너지라든가 이런 쪽이 대장을 먹었는데, 이 토큰 뭐 이제 가상자산 관련해 가지고 지금 가장 강해요. 가장 강해요. 그죠? 뭐야? 카카오뱅크가 아니고 뭐야? <laughs> 예, 카카오페이 막 상한가하고 연일 급등하고 아날도 그렇고, 그죠? 그게 올라가는 이유가 있다고. 지금 이제 정책실장까지 이제 딱 내정하면서 실질적인 액션에 들어가 있는 쪽이 뭐 이쪽이고, 예, 그런 관련 종목 계속적으로 봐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뭐 그런 업체들이 실제로 뭐 결제 시스템이라든가 뭐 이제 보안주라든가 이런 쪽이 이제 먼저 초기에 관심이 끌린다면 실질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뭐 옥션, 서울옥션 같은 경우는 뭐 간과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죠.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어제 딱 엊그저께 장대 양봉 돌파, 고가 돌파했잖아요. 그죠? 딱 돌파했잖아. 돌파하고 어제 이제 눌림목. 돌파 이후에 눌림목. 뭐 정석 아닙니까? 정석. 뭐 어제 잡아야 되는 거죠. 그죠? 오늘 뭐 그냥 이제 어제 한 번 더 영상을 남겨드릴까 하다가 뭐 연속을 하기도 좀 그렇고, 그러죠? 예. 음봉 조정이 나왔으니까 우리 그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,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, 예. 오늘쯤 한번 뭐 마이너스나 이제 법전도 나오면은 영상을 남겨드려야겠다 했는데 뭐 기회를 안 줘요. 강한 놈들은. 예. 그죠? 머뭇거리는 순간 날아가 버린단 말이야. 종목은. 매수기회 안 줍니다. 매수기회를 다 주면은 약한 거야, 종목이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기회가 왔다 싶으면 아, 이거 좀 더 빠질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도 물린다 생각하고 잡아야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렇게. 지금 단기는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또 넥스트 트레이드이기도 하고, 예? 뭐 고가는 좀 부담이 될 수는 있겠죠. 예. 있을 수는 있겠으나 차트상으로 이제 뭐 돌파, 눌림목, 다시 또 돌파, 그죠? 이건 추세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잖아요, 이거는. 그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가장 핫한 STO의 예, 실질적인 최대 수혜주라고 한다 그러면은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져야겠죠. 그죠? 예. 근데 여기서 이제 매수 포인트를 잡는 데에서는 여러분 또 고민이 될 거야. 일반인들은 현재 뭐 어저께 샀으면 좋았는데 오늘 또 급등이 나와버리니까 뭐 이거 이제 어디서 잡아야 되나, 그냥 마음이 조급해. 마음이. 지금 빨리 안 잡으면 뭐 혼자 막 상한가 치고 날아갈 것 같고, 그죠? 예. 잡았다가 그래서 그 뭐 그렇다고 해서 덥석 지금 뭐 10%, 9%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뭐 10여 프로까지 갔었죠. 급등을 하니까 17%까지 갔었는데 저기서 때려잡자니 또 뭐 단기적으로 차익 매물 나와버리면 또 마이너스 하는 거, 이게 그 잠깐 이제 일순간이라도 계좌에 마이너스 찍히는 거 싫고, 그죠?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막 그래. 예. 일반인들 뭐 내공이 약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예. 옆에서 확실하게 뭔가를 잡아주는 고수들이 필요한 거죠. 일반인들은. 더더군다나 장이 그냥 빠질 때는 여러분 고수들은 장 빠질 때도 수익이 냅니다만은 장 빠질 때 올라간 종목들은 대단히 한정적이잖아요. 그죠? 예. 여러분 고수들 도움 받아봐야 여러분 물린 종목들 때문에 물귀신처럼 계좌를 그냥 딴 거 막 상한가 먹는다 하더라도 뭐 다 잡아 끌어내린다고. 근데 장 좋을 때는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막 장 나쁠 때는 막 상한가 종목 다 찍어드려도 다른 기존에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뭐 계좌 자산을 다 갉아먹기 때문에 완전히 마음이 그 위축되고 쪼그라들어가 가지고 뭐 매매가 선순환 구도가 이어지기가 힘들어 일반인들은. 근데 장이 좋을 때는요, 예? 전문가들 도움받으면 막 서울옥션 같은 거 최적의 매수 포인트 딱딱 잡아가지고 뭐 상한가에 막 급등가 빵빵 터뜨리는데 내가 물렸던 것도 막 올라와. 그러니까 플러스 뭐 계좌 자산이 10% 날 거, 오 물렸던 게 올라오면서 플러스 막 뭐 10한 5%, 16%막 이게 더 플러스가 된다니까. 그러면 여러분도 막 그냥 막 엔돌핀이 돌면서 어? 매매도 더 쫙쫙 잘 그 선순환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이때 여러분들 고수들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. 예. 받아야 되는 거야, 여러분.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매매법, 기존에 물린 거 복구하는 거 기다린다? 언제? 어느 세월에? 굉장히 느려요. 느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다가 예를 들어서 딱 좋은 종목 조정 눌림목 줄 때 딱 혹은 조정 마무리 짓고 딱 치고 올라가는 초기 이럴 때 잡아야 수익이 바로바로 땅땅 터지는 건데 맨 매수 포인트는 안 잡고 급등하면 거기서 꼭 자리에서 잡고 잡고 매수해버리고 이래버리면, 예? 여러 물린 종목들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매매를 통해서 또 갉아먹고 갉아먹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예. 그죠? 서울옥션도 이거 뭐 최대 수혜자로 말씀드렸잖아. 잡아야 된다고. 잡아야 된다고. 근데 어제 이 좋은 기회에 못 잡았다라고 하면 오늘 또 장대 한번 뽑아 터지는 건지 구경만 하고 있다라고 하면 혼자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예. 채널은 한계가 있으니까 채널 영상은 후행성이기도 하고 분명히 어저께는 영상 봤다 하더라도 어저께 조정 봤을 때 잡았으면 됐어. 근데 어제 마이너스 하니까 이제 또 쫄려서 못 잡는 거지. 예. 대부분이 그렇습니다. 대부분이.
그러니까 여러분 요 오르고 앱을 빠르게 다운받으셔가지고 입장을 하세요. 예. 도움을 받아야 돼요. 예. 물론 잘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근데 일부고 잘하시는 분들도 오르고 앱의 최고 전문가 24분 이 리딩을 받는다 그러면은 더 잘할 수가 있는 거죠. 예. 그죠? 이 고수들은 어떻게 리딩을 하나, 어떤 종목을 추천하나. 예를 들어서 나는 추천주 말고 다른 종목을 매매한다 하더라도 야, 이 고수들은 지금 이제 토큰증권 관련주에 집중하고 있구나. 그러면 아이 뭐 저 고수라는 양반이 서울옥션을 추천하는데 아이 난 그거 싫어. 나 딴 거 할래. 그렇게 갈 수가 있다고. 섹터의 힌트도 받을 수가 있는 거고. 그죠? 그 여러분 자유라고 여러분. 이게 무료로 리딩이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다운받아서 입장하셔야만 네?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수익을 원한다면 오르고 앱을 빠르게 다운받아서 입장하십시오. 무료 리딩입니다. 무료. 어? 그죠? 여기 이제 다운받는 받아서 입장하는 방법이 여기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예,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뭐 다들 앱 다운받아서 뭐 로그인해서 이용하는 방법이랑 똑같아요. 예, 그럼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로그인하면 공개 채팅방 나오는데 공개 채팅 탭을 딱 클릭해가지고 입장하셔야 돼요. 전문가 방에 각각 24분 전문가 24개 방이 있습니다. 예. 각각 전문가 방에 입장하셔야 추천주를 또 받을 수 있고, 어? 시장 전망, 흐름, 동향, 섹터 동향, 뭐, 예? 이런 거 다 리딩 받을 수가 있으니까 교육까지 받을 수가 있는 거니까 각 전문가별로 입장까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됐죠? 자, 어쨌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, 서울옥션은요, 조금 이제 저가에 못 산 거 아쉽죠? 예, 아깝죠? 그래도 잡으세요. 그래도 뭐 눌리면 더 잡으면 되니까. 아시겠죠? 그렇게 접근하지 말아야겠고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